삼십 일 종목 보기 하겠습니다. 자, 지금 대우부품 한번 보겠습니다. 대우부품 음, 지금 많이 여기서 한번 음, 급등이 나왔었었는데 지금 대량 거래량 이거 매집봉 이렇게 매집 한 걸로 좀 보여주고요. 어, 지금 이 부분 여기 라인대를 거의 또 저항 라인에 어, 딱 올라와 있다. 어, 지금 여기를 좀 돌파한다고 하면은 좀 어느 정도 바닥을 여기서 한번 치고 어, 두 번 여기까지 안 내려왔죠. 여기서 안 내려오고 이 부분 언저리에서 어, 지금 올리는 그런 모양새를 좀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어, 천삼백사십 원, 천, 아니, 천삼백육십 원대 그 부분이 이탈을 하지 않는다고 하면 어, 홀딩 전략으로 가져가도 되겠다. 그래서 만약에 어, 매수를 들어간다고 하면 이런 영역에서 어, 충분히 가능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엠비코리아, 지엠비코리아도 어, 지금 여기 저점 만들어 놓고 어, 상승해주고, 그래서 대량 거래량 나왔었고 지금 옆으로 매집을 이렇게 하고 있는 그런 모양새를 어, 지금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한 번, 두 번, 지금 어, 세 번째 시도하는데 이 부분을 어, 돌파를 한다고 하면은 조금 상승을 한 번 더 어, 해줄 수 있다 이렇게 보여주는데, 조금 거래량이 실리니까 어, 여기를 어, 돌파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준다. 해서 관심 종목에 넣어두고 한번 보셔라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코나아이 한번 보겠습니다. 코나아이. 코나아이는 지금 여기서도 한번 대량 어, 바닥에서의 거래량들이 계속 어, 이루어지면서 장기 평선들이 수렴을 하고 있습니다. 수렴하고 있습니다. 예, 수렴하고 있는데 지금 여기서 한번 어, 거래량 실리면서 윗꼬리 여기 이 부분을 좀 해결하는 그런 봉이 나왔고, 그 다음에 조금씩 거래량 어, 간격이 좀 짧죠. 짧게 어, 좀씩 올라오는 그런 모양새 있고, 어, 모든 장기 이평선들이 수렴했기 때문에 코나아이도 음, 좀 관심 있게 보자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상입니다.